안녕하세요. 건강하고 알뜰한 생활을 돕는 은빛 인생노트 채널입니다. 요즘 날씨 정말 덥죠? 에어컨 안 켜면 더워서 못 살겠고, 켜면 전기요금이 무서워요. 이런 고민 많으시죠? 그래서 오늘은 에어컨은 시원하게 켜면서도 전기세는 줄일 수 있는 실속 팁 10가지를 소개해드립니다. 직접 실천하실 수 있도록 쉽고 구체적으로 설명드릴게요. 먼저 에어컨 필터 청소 꼭 하셔야 합니다. 필터에 먼지가 끼면 시원한 바람이 잘 안 나와서 에어컨이 더 많은 전기를 써요. 한 달에 한 번 또는 여름철엔 2주에 한 번 필터를 꺼내어 물로 씻어주세요. 이것만 해도 전기세가 5에서 10% 줄어듭니다. 에어컨 실외기 어디에 있나요? 베란다나 창문 밖에 있죠? 그런데 그 주변에 빨래 건조대나 박스, 화분 같은 걸 두면 열이 제대로 빠지지 않아요. 실외기 주변을 비워두면 에어컨이 훨씬 덜 힘들어하고 전기도 덜 먹습니다. 바람을 천장 방향으로 올려서 돌게 하면 공기가 위에서 아래로 자연스럽게 퍼지며 더 시원하게 느껴지고 전력 소모도 줄어요. 직접 얼굴에 바람 쏘이는 건 건강에도 안 좋고 전력 낭비입니다. 선풍기와 에어컨을 함께 쓰면 훨씬 효율적입니다. 에어컨 온도를 26도에서 28도 정도로 맞추고 선풍기로 시원한 바람을 골고루 퍼뜨리면 더 시원하게 느껴지고 전기세도 절약됩니다. 한낮에는 햇빛이 유리창을 통해 실내를 덥게 만들어요. 커튼이나 암막 블라인드를 쳐두면 실내 온도가 23도 내려가고 에어컨이 덜 작동합니다. 특히 햇빛이 강한 창 쪽은 꼭 가려주세요. 습도가 높을 땐 냉방보다 제습 모드를 쓰는 게 전기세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특히 장마철엔 제습만 해도 훨씬 쾌적하고 시원하게 느껴져요. 단, 너무 오래 틀면 오히려 건조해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. 에어컨을 켰는데 문이나 창문이 열려 있으면 시원한 공기가 다 나가버려요. 문틈에 문풍지를 붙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. 냉기를 가두는 게 핵심. 에어컨 리모컨에 예약 버튼이 있나요? 잠들기 전에 23시간 후 꺼지게 예약하면 밤새 틀 필요 없이 전기세를 절약할 수 있어요. 특히 새벽에 기온이 내려가면 꺼지는 게 더 좋아요. 혹시 에너지 바우처나 기초수급자 할인 같은 제도를 아시나요? 60세 이상 어르신, 기초연금 수급자 등은 전기요금 할인 대상이 될 수 있어요. 한전 고객센터 123번 또는 동주민센터에 문의하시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에어컨 온도는 24도보다 26에서 28도가 가장 경제적입니다. 온도를 낮출수록 전기 사용량은 급격히 증가해요. 실내가 너무 덥다면 온도보다는 선풍기나 제습을 함께 쓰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. 오늘 말씀드린 내용 잘 보셨나요? 필터 청소부터 바람 방향, 선풍기 활용, 정부 할인 제도까지 10가지 방법 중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거 하나만 골라서 시작해보세요.
여름철 전기세 걱정 줄이고 건강한 여름 보내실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. 댓글로 질문이나 생활 팁도 나눠주세요. 감사합니다.